자, 낚시를 시작한 지 대충 한 시간 넘었겠죠? 여전히 소식이 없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더 있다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달이 엄청나게 덥고 샌드플라이 엄청나네요. 아, 오늘은 조금 일찍 들어가서 넷플릭스 봐야 되겠습니다. 자, 두호항 내항 모습입니다. 오늘은 텐트족이 어제까지 비가, 아, 아침까지 비가 와서 그런가? 텐트족이 많이 안 계시고 가족 단위로 고기 구워 먹는 분도 별로 안 계십니다. 원래 여기가 평균적으로 한 스무 팀 이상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고기도 당연히 입질이 없고요.